자, 여러분. 우리 아이의 성공과 행복, 대체 무엇에 달려 있을까요? 어쩌면 우리가 정답이라고 굳게 믿었던 것들이 사실은 정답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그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아주 놀라운 답을 데이터 속에서 함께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핵심 질문부터 던져볼게요. 특히 한국 부모님들이라면 정말 깊게 고민해봤을 문제죠. 이 조기 사교육, 과연 그 돈과 시간을 들일 만한 가치가 있는 걸까요? 와, 이거 보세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최근 한국아동패널의 장기 추적 연구에서 나온 결론인데요. 우리가 그렇게 신경 썼던 조기 교육이 음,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학업 성취나 정서 발달에 큰 효과가 없다고 합니다. 심지어 아이의 자존감에는 안 좋을 수도 있다니. 아니, 그럼 우리가 집중했던 게 답이 아니라면 진짜 중요한 건 대체 뭘까요? 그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서 우리 다 같이 데이터 탐정이 한번 되어보죠. 우리가 쓸 탐정 도구는 바로 패널 데이터라는 아주 특별한 돋보기입니다. 패널 데이터가 뭐냐면요. 그냥 어느 한순간을 찰칵 찍는 사진이 아니에요. 수천 명의 아이들이 자라는 전 과정을 마치 한 편의 긴 다큐멘터리 영화처럼 수년에 걸쳐서 쭉 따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릴 때의 경험이 나중에 아이 인생에 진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냥 카더라가 아니라 팩트로 딱 보여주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단서를 찾으러 가볼까요? 부모님들의 불안이 가장 크게 작용하는 시기, 바로 영유아기 사교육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화면에 뜬 이 숫자 칠 배. 이게 뭘 의미할까요? 바로 우리나라 영유아 자녀를 둔 고소득층과 저소득층 가구의 사교육비 차이입니다. 무려 일곱 배요. 와, 정말 그 압박감이 숫자로 느껴지는 것 같네요.
그럼, 아, 결국 돈 문제구나 싶으시죠? 근데 과연 그럴까요? 데이터를 깊게 파고들었더니 훨씬 더 흥미로운 이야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아주 강력한 머신러닝 모델이 뭘 찾아냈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
여기서 등장하는 게 바로 엑스지비부스트라는 인공지능 기법인데요. 음, 그냥 엄청나게 똑똑한 에이아이 탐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수백 가지가 넘는 복잡한 단서들 속에서 진짜 원인을 딱 짚어내는 거죠. 자, 이 에이아이 탐정의 수사 결과 한번 들어보실래요?
자, 보세요. 결과가 정말 재밌습니다. 단순히 소득 수준이 일 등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아이한테 자기 방이 따로 있는지, 아니면 정부가 주는 보육료 지원에 만족하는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한 변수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라 가정환경과 공공정책에 대한 만족도가 더 큰 영향을 미쳤다는 거죠. 정말 의외죠?
사교육 얘기가 나왔으니 또 다른 불안의 축이죠. 바로 디지털 육아. 스마트폰 보여줘야 하나 말아야 하나 정말 고민 많으시잖아요. 이 문제도 데이터를 들여다봤더니 우리가 몰랐던 숨겨진 그룹들이 보이더라고요.
이때 쓴 방법이 잠재 프로파일 분석이라는 건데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데이터에 분류 모자를 씌우는 거예요. 겉으로는 안 보이지만 비슷한 특징을 가진 아이들끼리 너희는 이쪽 그룹 하고 착착 나눠주는 거죠. 그래서 찾아낸 아주 중요한 그룹이 바로 조기 고사용 그룹. 아주 어릴 때부터 미디어를 많이 보는 아이들 그룹을 딱 집어낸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어떤 아이들이 이 그룹에 속할까 예측해봤더니 놀랍게도 아버지와 관련된 요인, 그리고 가정 환경이 핵심이었어요. 이게 뭐를 의미하겠어요? 아이의 스크린타임이 단순히 엄마 혼자만의 결정이나 책임이 아니라는 아주 강력한 증거죠. 자, 정리해보면 첫 번째 단서는 이거네요. 우리가 불안해하는 조기교육이나 스크린타임. 이게 생각보다 핵심은 아니었다는 거. 그럼 진짜 핵심은 뭘까요? 두 번째 단서를 따라가 보시죠. 이번엔 중학생 아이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시간이 흐르면서 아이들의 공감 능력이 어떻게 변하는지 쭉 추적해 봤더니 정말 흥미로운 패턴이 나타났어요. 모든 아이들이 똑같지 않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크게 세 그룹으로 나뉘더라고요. 공감 능력이 높게 유지되는 아이들, 그냥 중간 수준을 유지하는 아이들, 그리고 안타깝게도 공감 능력이 뚝 떨어지는 아이들. 이렇게요.
그렇다면 이 세 그룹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는 대체 뭐였을까요? 네, 바로 관계였습니다. 부모님하고 그리고 친구들하고 얼마나 깊고 안정적인 관계를 맺고 있느냐? 바로 그 관계의 질이 아이의 공감 능력을 지켜주는 열쇠였던 겁니다.
그런데요, 이 관계의 힘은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니에요. 그 뿌리는 더 어릴 때로 내려갑니다. 초등학생 때 자기 감정을 조절하고 집중하는 힘, 즉 자기 조절 능력이 좋은 아이들이 나중에 중학생이 됐을 때 친구 관계도 더 좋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릴 때의 자기 조절 능력이 나중에 좋은 관계를 만드는 씨앗이 되는 셈입니다. 자, 이제 좀 그림이 그려지시죠? 관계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 근데 아이들의 관계는 누구에게 가장 큰 영향을 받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아이들을 둘러싼 어른들이죠. 이게 바로 우리의 세 번째, 마지막 단서입니다.
이번엔 유아 교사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인데요. 정말 아이러니한 결과가 나왔어요. 보시면 고위험 소진형이라는 그룹이 있어요. 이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스스로 난 일을 잘해 라고 생각하고 직업 만족도도 높은 아주 유능하고 열정적인 선생님들이에요. 그런데 바로 그분들이 가장 심하게 번아웃을 겪고 있다는 겁니다. 이상하죠?
이건 선생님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유능한 분들마저 지치게 만드는 우리 시스템의 문제라는 신호입니다.
그럼 이 좋은 선생님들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원장님이나 동료들이 건네는 따뜻한 말 한마디, 격식 없는 대화 같은 지지적인 리더십이었어요. 결국 이겁니다. 아이를 돌보는 어른들, 즉 부모나 교사를 지원하는 건 그냥 좋은 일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일이라는 거죠.
자, 이제 우리가 찾아낸 세 가지 단서들을 한번 모아볼까요? 이 사건의 결론을 내릴 시간입니다.
첫 번째 단서, 기억나시죠? 조기 교육이나 스마트폰 문제. 우리가 너무 여기에만 매달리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데이터는 이런 것들이 생각만큼 결정적인 건 아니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서, 아이의 미래를 만드는 진짜 설계도는 바로 관계였습니다. 부모와 친구와 맺는 따뜻하고 끈끈한 관계, 이게 바로 공감 능력 같은 중요한 것들을 키워내는 진짜 땅이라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 단서. 아이는 혼자 크는 게 아니라는 것. 아이를 둘러싼 부모님, 선생님 같은 어른들이 건강하고 행복해야 아이도 잘 자랄 수 있다는 거. 아이의 행복과 어른의 행복은 절대 따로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 모든 데이터가 우리에게 새로운 나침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질문은 우리에게 남았습니다. 당장 눈앞의 성적이나 결과에 연연하기보다 우리 아이들의 관계, 그리고 그 관계를 지탱해주는 우리 어른들의 공동체를 더 건강하게 만드는 일에 과연 우리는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쓸 수 있을까요?